애들이 왜 이렇게 소심하게 마지막에.
아니 아니요. 제가 마무리한 거예요.
어.
아 그래? 예.
애드립 한 번 더 보여주면 안 돼, 태형 씨?
자, 여러분들 이번 공연을 하면서 이 아미분들이 쳐주시는 박수 소리에 굉장히 저는 중독이 된 것 같습니다. 어떡하죠 이거? 못 헤어나오겠는데요. 정말 계속 듣고 싶네요, 여러분들. 한번 해 주시겠어요, 여러분들? 자,
네.
지효를 향해 박수 질러!
우리를 향해 박수 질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누구한테 하는 거야?
와, 진짜
너 애가 되게 이기적이야.
이기적이네.
개인주의야 지금. 한번 느껴보고 싶었어요.
아.
방탄소년단을 위해 소리 질러!
잠깐만요. 아, 소리를 질러요.
아, 박수 질러.
소리 못 지르는데.
아, 큰일 난다.
이게 습관이
잠깐만요.
큰일 난다 진짜 너.
아무리 오늘이 마지막이어도 그렇지.
어허. I'm sorry for my fault.
마지막으로 막 나가시는 거 아니에요?
자, 자 여러분, 아미분들도 저희랑 어, 같이 춤을 추고 노래를 하고 즐기고 싶을 텐데 이렇게 잘 참아주시는 게 정말 대단하고 고마운 일인 것 같아요. 네, 그렇습니다.
저는 뭐 지난 공연에서 보셨다시피 저는 이제 눈빛만으로도 아미분들의 마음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.
눈빛만 봐도 알 수 있잖아.
아, 한번 뭐 한번 한번 아무나 한번 찍어주세요. 제가 그쪽 그분 눈빛 한번.
지금 저희 고마워. 어, 네.
아 고마워. 아 고마워. 아 멘트 그만하고 빨리 무대나 하라는데요.
아, 그래?
<laughs>
맞아요?
아, 아니라는데?
형 아니라잖아요, 형님.
아, 아 가끔 저도 틀릴 때가 있죠.
형 진짜 뭐 고마워라고 적혀있는데.
자, 그러면 저기 이 층에 계신 이 층에 계신 저기 그 지금 지금 깜빡인
아, 이, 이 층에. 근데
어머, 나 다 왔어.
아 저기 저 저 저 저 저 두 번째 두 번째 아 어, 아 저분이야말로.
네. 예, 맞아요, 맞아요.